알았어, 이거 줄 거야.
이런 것도 처음 봤어요. 처음 먹어봐요.
아니, 사는 사람은 잘 안 먹어본 사람은.
어,
근데 안 먹어본 사람은 이건 뭔가 그리고
장대알이요?
최고야, 최고. 갖다가 조금씩 이렇게 라면 끓일 적에 조금 비워고 끓여 먹고 찌개 할 적에.
아, 밥 먹다 먹었어. 삼촌. 네. 감사합니다. 예. 하나면 되지 않을까? 나는 많이 안 먹으니까.
됐다.
다 흔들었어? 엄마는 짠. 짠. 무슨 일이신 거죠?
아, 요게 빠졌어. 얘가. 그래서 얘가 빠져서 얘로 다 세우고 있었어요.
따꿍 따꿍.
근데 엄마는 아빠랑 짝꿍이야.
그런데 나는 할머니 짝꿍.
할머니는 할아버지랑 짝꿍.
나는 짝꿍 찾아야겠어.
짝꿍 찾아야, <laughs> 어디서 찾을 거야?
너 여기 나무 안에도.
나무 안에서 짝꿍을 찾을 거야? 나중에 수연이 어른 되면 짝꿍 찾으면 되지.
네.
그래.
뭐야?
고기 잡는 거. 응? 왜?
여기가 나는 소리 같다.
<laughs>
아빠, 하지 마요. 무서워요.
무서워?
응.
얘가 뭐 너한테 어떻게 했냐? <laughs>
꺼.
왜? 왜? 뭐야? 뭐야, 이거야? 엄마한테.
응. 뭐라고? 아줌마 뭐라고요?
아빠, 이런 거 나 빨리 내줘요.
응. 말 잘 들으라고?
나 아빠 이런 거 나 해봐.
아빠 하는 거 잘 보라고?
응. 응. 응, 무서워? 응.
해봐! 아니, 오빠 해봐! 지금 캐는 거 어? <laughs> 아니야.
아니야?
<laughs> 뭘 잡았다고? 뭐야. <laughs> 오, 손맛 좀 봤어?
아니, 있는지도 몰랐어.
아, 뭐야.
<laughs>
얘 좀 봐. 얘 뭐 이렇게 먹었냐? 봐봐.
아예 그냥 막 위까지 먹었어.
<laughs> 얘 뭐냐, 이게?
수연아, 너 어떻게 내려왔어?
수연아, 빨리 와봐. 고기 잡았어.
수연아, 고기 잡았어, 고기.
우와.
어? <laughs>
고기 잡았다.
고기 지금 죽은 척 하는 거 봐. <laughs> 고기 죽은 척 하고 있어, 지금. <laughs>
고기가 여기 이거 걸렸나 봐.
어. 으아. 어. 입을 왜 안 벌리는 거야?
야, 너 입을 벌려야 빼주던 거 아니, 할 거 아니냐.
아, 귀여워. 귀엽다, 얘.
망두고. 어, 어이씨.
야, 너 이거
왜 입을 안 벌리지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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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유, 아유, 아유.
이빨이야, 이빨. 이거 봐봐.
오, 얘도 이빨이 있구나.
이게 이빨이야. 응.
이빨이고 아프구나.
이거
너무 심하게 걸린 거 아니야? 얘 아까부터 그럼 걸려 있었나 보다.
이빨이 아프구나.
그런 거 같아.
우리
살려줘. 살려주세요. 안녕. 보시죠.
너
이번엔 뭐야? 아, 똑같은 애 아니야? 아까 걔 아니야? 아, 뭐야. 어머, 얘 또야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
조금만 기다려.
어머, 아까 걔 아니냐고.
우리가 그러는데.
그런가 봐.
아니, 바보 아니야? 아니. 아우.
안녕.
<laughs> 안녕.
안녕.
<laughs>
놔줘요.
나도요.
놔주세요.
나도.
뭐가 걸리는 것 같아? 어? 뭐 있는 것 같은데? 뭐야? 뭐 있어? 얘 아까 걔. 아니, 아까 걔 아니냐고. 걔보다 아까 좀 더 작은 새끼.
어떻게?
애기야, 아가, 아가.
아, 얘는 바로 앞에 것 같다.
아기 망.
먹어요, 아가?
다행이다. 빨리 줘. 나. 끝.
나도 하고 싶었는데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
와우. 좋았어요.
아야다. 바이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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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야, 따따, 바이바이, 이렇게 다, 이거, 야, 야, 이렇게 다, 바이바이. 따따야, 따따.
오.
하얗게 눈이 내려.
와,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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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
어느 날 깊은 날
내 가족에다가 많이 많이
멀리 멀리 멀리.
근데 소리 없이 울수록 서러워 서러워.
아빠 좀 봐.
뭐 달라지나 그냥 사랑 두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밤이 깊은 인천역에서.
우리 걷던 이 길 위에 흘러나오던 멜로디 흥얼거렸었지. 넌 어디니? 하늘은 이렇게 맑은데 이제 눈물을 걷어 하늘도 우릴 축복하잖아. 없어. 하지만 나의 마지막 기대마저도 모두 무너진 거야. 술 취해 또
멋있는 춤, 멋있는 춤, 멋있는 춤. I like the buggy. 이렇게.
신기하다. 여기서 조정을 하는 거야. 조정?
이거 자꾸 쏘는 거 아니야?
그렇구나. 응.
여기는 공조시설.
여긴 들어갈 수 있어. 들어가 봐. 여기 식당이래. 군인 아저씨들 밥 먹는데. 다 있네.
있을 게 다 있지. 마이크 체크.
오! <laughs> 디제잉 하실게요. 아, 노래 불러줘. 또 불러줘.
어.
<laughs>